안녕하세요. 남궁효원입니다. 오늘은 요괴워치 세 가지 송을 보여드릴 텐데요. 보여드릴 이렇게 요괴를 만듭니다. 오늘은 떡광새와 치치카잔느, 얼룩덜룩 사슴벌레 대장을 듣겠습니다. 오늘은 네 가지죠. 일단 얼룩덜룩 사슴대장, 사슴벌레 대장, 떡광새, 치치카잔느. 저번 편에 얘기해 드렸는데 X 치치카잔느였습니다. 그 다음 떡광새를 들을 텐데요. 유기메 세트 온. 네, 떡광새. 네, 떡광새였습니다. 그 다음 얼룩덜룩을 들어볼 텐데요. 여기에서 세트, 여기에서 세트 온. 네, 얼룩덜룩했습니다. 사슴벌레 대장을 들어볼 텐데요. 네, 사슴벌레 대장.
사슴벌레 대장.
네, 사슴벌레 대장.
사슴벌레 대장. 사슴벌레 대장.
예전에 하는데 이걸 또 계속 누르면 이 보라빛이 나옵니다. 바이바이.